안녕하십니까. 윤진표 교수의 아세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세안 또 우리 한국과 관련된 경제 이야기를 한 가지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RCEP이라고 들어보셨죠? RCEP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Regional Comprehensive Economic Partnership이라고 해서 줄여서 이제 RCEP, RCEP라고 불리는데요. 이 RCEP은요, 아세안 10개 나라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15개 나라들이 가입을 한 2020년 11월 15일 날 공식 서명을 한 정말 매우 큰 다자간 포괄적 자유경제 협정입니다. 이 RCEP은요, 아세안을 포함을 해서 전 세계의 GDP를 보게 되면은 약 30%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30%라고 하면은 거의 26조 달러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인구 규모로 보게 되면 15개 가입국, 인구로 22억 인구를 가지고 있어서요. 그야말로 세계 최대 규모의 자유무역 협정입니다. 아세안 사무총장인 림족 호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역내외의 여러 도전 과제에도 불구하고 8년여 걸친 협상을 통해서 체결된 이 RCEP은 아세안이 다자주의 협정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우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서명날 이제 언급을 했죠. 그리고 이 RCEP은 현재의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순조로운 향후 경제 회복을 지원하는데 아주 중요한 촉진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부연을 했습니다. RCEP을 좀 얘기를 해보면은요, 내용은 시장 접근성이라든지 그에 관련된 규칙과 규율, 또 경제와 여러 가지 기술 협력 등등 해서 이런 내용들을 포함을 해서 총 20개 문항으로 이루어지고 17개의 부속 문서를 갖고 있고 또 54개의 계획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간단히 줄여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RCEP은 전체 무역 상품 품목 중에, 교역 품목 중에 65%에 대해서는 완전히 관세를 철폐하자라는 것을 핵심적인 내용으로 가지고 있고요. 공통적인 원산지 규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규제 등의 시장 접근성 등을 개선하자라고 하는 것들로 내용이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망이라든지 서비스망 형성, 또 여러 가지 일자리 창출 등 관련된 기업의 역내 투자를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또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이 RCEP이 갖고 있는 의미를 한 좀 두 가지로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RCEP의 가장 큰 성과는 뭐냐면은요, 아세안입니다. 아세안과 함께 한중일 동북아 3개 국가가 모두 참여한 무역 협상이라고 하는 점이죠.
한국과 중국, 일본은요, RCEP 협상국 중에서 물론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이 세 나라의 경제 규모는 RCEP 지역 전체, 15개 나라 전체의 GDP의 80%에 해당할 정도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요, 이 RCEP이 가지고 있는 동북아적인 성격이 배경은 아세안의 지원과 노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점이죠. RCEP은요, 1994년도에 체결이 됐던 세계무역기구죠. 세계무역기구 WTO 협정 이후에 한국과 중국, 일본 등 3개국이 모두 참여하는 첫 번째 무역협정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지난 20년 동안에 동북아 3개국들은 나름대로 한중일 해서 FTA 타결을 위해서 여러모로 협상을 해왔지만은요, 일본이 저지른 소위 식민지 역사라든지 또한 이것이 한국과 일본, 중국과 일본의 관계에 미친 부정적인 영향 등으로 인해서 거의 진전이 없었던 게 사실이죠. 또한 한편 RCEP과는 별도로 RCEP 협상 시작하기 전에 이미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었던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줄여서 CPTPP라고 불리는데요. 이건 2018년도 12월 달에 공식 발효가 됐어요. 그런데 이 CPTPP도 처음서부터 한국과 중국은 아예 불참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RCEP이 가지고 있는 한중일을 포함을 해서 아세안, 그 다음에 호주와 뉴질랜드가 들어간 이렇게 포괄적인 무역 협상 과정과 그 결과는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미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RCEP의 체결 과정 속에서 아세안이 했었던 소위 동아시아의 중심성을, 아세안이 주장하고 있었던 동아시아 중심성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가는 과정이었다라고 하는 게 또 두 번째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RCEP 협상은 2013년도에 시작이 됐고요. 인도네시아 당시 무역부 총국장이었던 이만 판바교가 이 협상을 주도를 했고요. 또 아세안 사무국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그동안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무려 8년에 걸친 협상 이후에 결국 15개 국가가 2020년 11월 달 제37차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이 협정에 서명을 한 것이죠. 그동안에 이 동남아시아 언론을 포함을 해서요, 이 다수의 언론들은요, 요번에 그 아세안 이 주도를 한 RCEP 공식 체결 성과에 대해서 RCEP의 아세안적인 특징을 매우 강조하는 편입니다. 그동안에 RCEP에 대한 기사를 보게 되면은 주로 중국 주도의 협정인 RCEP을 체결한다면 중국이 역내에서 발휘하고 있는 리더십이라든지 중국 경제에 부여되는 일종의 혜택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해왔고요. 이러한 보도로 인해서요, 사실 RCEP이 마치 중국의 이니셔티브로 인해서 동남아 국가들이 참여하는 것으로 그렇게 치부돼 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또한 아세안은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대일로 구상과 비슷한 무역 협상에 단순한 협상자 자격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언론 보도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RCEP은요, 분명히 실제로는 중국이 아닌 아세안이 시작했고 또 아세안의 주도로 이루어진 과정이다라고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아세안의 주도로 이미 아세안과 양자 간 FTA 체결이 이루어져 있는 6개 나라, 6개 나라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물론 한국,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인도가 들어갑니다. 여기 이걸 가지고 아세안이 이 6개 나라를 초대를 하면서 RCEP이라고 하는 과정을 진행을 시킨 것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인도가 체결 1년 전에 RCEP에서 탈퇴를 했는데, 인도가 탈퇴를 한 배경에는 아무래도 중국과의 여러 가지 그 껄끄러운 관계라든지 하는 것들이 작용을 한 것으로 봅니다. 허나 결국 RCEP의 체결은요, 아세안이 대체 불가능한 소위 동아시아에서의 중심성을 가지고 나가자, 또한 이것이 한국과 중국과 일본과 함께 누리자라고 하는 이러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 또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또한 이런 RCEP을 추진해 가는데, 실행해 가는 데 있어서 많은 하나의 동기부여의 그 배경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RCEP이라고 하는 것은요, 전체 아세안이 체결했었던 아세안 플러스 원 차원의 FTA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무역 협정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자유무역 협정들을 확대했다기보다는 자유무역 협정들을 일종의 한데 끌어 모아서 하나의 큰 그릇 속에 담아내는 공고화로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호주와 뉴질랜드가 들어와 있죠. 근데 사실 호주와 뉴질랜드는 RCEP을 그다지 호주와 뉴질랜드 입장에서는 RCEP이 그다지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호주와 뉴질랜드는 이미 아세안이라든지 한중일이라든지 이런 나라들과 수준 높은 이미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하고 있고요. 또한 호주와 뉴질랜드는 이제 태평양 연안 국가들인 캐나다, 칠레, 페루, 멕시코, 물론 그 다음에 일본 들어가고요. 또 동남아 국가로는 싱가포르, 베트남, 말레이시아, 브루나이가 들어가 있는 CPTPP가 RCEP에 비교해서는 무역 자유화의 수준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좀 더 앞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주와 뉴질랜드로 봐서는 RCEP에 가입은 돼 있지만 그다지 RCEP이 자기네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무역 협정들에 비해서 그다지 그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RCEP은 아세안이, 동남아 10개 나라가 모여있는 아세안이 동아시아 전체를 위해서 한국과 중국, 일본 간의 접촉과 협력을 조력해 나간 매우 중요한 그러한 사례라고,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1997년도에 동아시아 경제 위기가 태국에서부터 발생을 했고 한국까지도 정말 큰 영향을 미쳤죠. 그리고 나서 당시에 아세안은요, 아세안 10개 나라와 소위 한국과 중국과 일본 3개 나라를 초대를 해서 아세안 플러스 3, 소위 APT 협의체를 설립을 했고요. 이 APT, 아세안 플러스 3는 한국과 중국, 일본이 한중일 정상회의를 갖게 되는 어떤 중요한 환경을 조성을 해줬었습니다. 한국과 중국, 일본 또 아세안이 참여하고 있는 이 RCEP은요, 결국 동아시아와 또 아세안 중심성의 개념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기여하는 데 큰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향후에 우리가 몇 개 생각해 볼 과제는 인도가 이 RCEP에 가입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숙제고요. 미국이 TPP 협상 과정에 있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이제 탈퇴를 했거든요. 그러나 이제 바이든 대통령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 CPTPP에 미국이 가입을 할 것인가라는 것도 우리가 관찰을 해봐야 될 그러한 중요한 숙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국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RCEP에 가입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하나의 거대 메가 FTA인 CPTPP라고 하는 이 체제 속에서 체제에도 한국이 가급적 조금 더 선제적으로 가입을 하는 그러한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한국이 갖고 가고 있는 교역 국가로서의 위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국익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한국 또한 중국, 일본, 아세안을 포함을 해서 이렇게 RCEP이 가지고 가고 있는 메가 FTA 이러한 트렌드에서도 주목해서 보시고요. 관련해서 CPTPP와 어떤 식으로 또 더 크게 엮이게 될지 또 관심 있게 보게 되면은 훨씬 이렇게 동아시아 지역을 아우러서 벌어지고 있는 경제관계의 모습들이 많이 잘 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우리 아세안과 또 한국과 관련된 중요한 경제 문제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